내비형님이고요. 예, 배선 정리. 예, 이렇게 감는 겁니다. 이렇게. 손님 왔을 때 이거를 언제 귀찮게 미리 언제 올 때마다 이걸 감아주고 앉아있냐? 미리 감자. 어? 미리 감자. 자, 이렇게 바싹바싹, 응? 바싹바싹 감는 겁니다. 응? 아니, 어떤 분들 보면 이거를 쭉 감다, 감는 게 아니라 앞에서 이만큼을 감어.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감어. 이거 천장에다 집어넣어 버리고 이거 테이프로 감은 다음에 천장으로 집어넣어 버리더라고. 이렇게 뭉쳐서 테이프를 막 감은 다음에 천장에 집어넣어. 천장이 주저앉잖아. 또라이 새끼들이지. 뭐야 그게. 천장에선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가야 돼, 일자로. 내 진짜 FM 봤어. FM. FM 어떻게 가는 줄 알아, 여러분? 어? 내 얘기해 줄게. 진짜 FM 어떻게 하는 거다. 이거 후방 카메라 이거. 배선. 이거를 룸밀러. 룸등. 알지, 여러분? 실내등. 전면에 실내등. 거기로 빼. 이렇게 쭉 올라와. 다시 이거를 또 뒤에 중간에 또 있잖아. 실내등. 어? 그걸로 또 땡겨. 그 다음에 뒤에 맨 끝에 뒷유리까지 쭉 당겨서 이게 일자로 뒤까지 쭉 가는 거. 그렇게 하는 게 FM이야, 진짜. 에어백 좆도 간섭도 없고. 응? 뭐 그렇게 하면 여러분 돈, 어? 한 10만원 줘야지. 별도로. 그치? 응? 그게 FM이야, 진짜. 에어백 간섭 좆도 없다. 진짜. 그래서, 옛날에 천장 뚫고 일하는 경우 있잖아요, 여러분. 시트 카바집에서. 그럼 내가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방음지 붙여갖고 쫙쫙 붙여갖고 쫙쫙쫙쫙 한 거 있어. 대신에 이제 그건 이제 나중에 이제 뭐 어떤 블랙박스를 껴야 되냐? 계속 그 제품으로 계속 하면 돼. 계속 바꿔치기 하면 돼. 알았지? 응? 그렇게 하면 돼, 사실. 응. 계속 그 한 가지로 계속 바꿔치기 하면 돼. 그러니까 만년 묶이지 뭐. 그냥 그거만 그냥 그대로 써갖고 그런 해서 천장에다가 방음지 갖다가 칙 붙여놔서 쫙 일자로 딱 하면은 선이 또 오히려 남어. 선이 돌아가는 게 아니고 일자니까 남어, 선이 오히려. 딱 맞지. 그렇게까지는 안 하더라도 내비 형도 옛날에 FM대로 안 해봤겠냐? 천장 뚫고도 해봤어. 다 쓸데없는 짓이야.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아무 의미 없는 쓸데없는 짓이다 진짜. 에어백 간섭 일으키지 않는다고 앞에 룸등 뜯고 룸등에서 이걸 뽑아서 다시 뽑아서 뒤에 등까지 간 다음에 다시 뒤에서 또 맨 뒤에까지 가봤는데, 진짜 뻘짓, 뻘짓, 진짜 뻘짓. 에어백 간섭 안 하는 거 뻘짓이야 그게. 그렇게 하면 돼 진짜. 에어백 간섭 안 하겠다 그렇게 하면 돼.
몰랐지? 에어백 간섭 일으키지 않는다. 그렇게 일하면 돼. 응? 뭐 옆으로 빼서 뭐 밑으로 바닥으로 빼고 뭐 여기 뭐 에어백 안으로 집어넣고. 선이 짧으면은 어떡할 거야? 바닥으로 깔 수 있어? 못 깔잖아. 그치? 원래는 그렇게 하면 돼. 진정한 FM이야 그게 여러분. 진정한 FM 그렇게 하면 돼. 여러분께 내가 포인트 알려줬다. 에어백 간섭 일으키지 않게 하겠다. 응? 국산차에 한해서. 수입차는 지랄 맞으니까. 앞에 룸등 또 뒤에 중간 룸등 뜯어 하면 돼. 단점, 룸등 뜯을 때 그 안에 이제 잡아준 클립이 같이 빠져서 안으로 위에 천장으로 들어가 버린 경우가 있어. 그럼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된다 여러분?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핀 같은 게 딱 박혀서 그냥 피스박스 끝나면 좋은데 그 클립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 간혹 가다 보면 그런 차들이 있어. 그거 날라치잖아. 그럼 이제 이게 등이 안 맞아. 이제 더덕더덕 거려. 그럼 이제 손님한테 욕 처먹는 거지. 나도 내가 뭐 그런 거 안 해봤을 것 같아. 나도 그런 실수 해봤어. 근데 별건 아닌데 그거 새로 사면 돼. 클립 새로 사면 되거든. 천장 뜯기는 그렇고, 그치? 이제 FM들 하려면 그렇게 가면 돼. 진짜 FM, 에어백, 뭐 간섭 빼면 돼. 그렇게 하면 진짜 에어백 간섭. 근데 살아보면서 여러분 있잖아. 뭐 옆에 있는 거 뭐 에어백 이런 거 간섭이 지랄해. 나 그런 차 뭐 사고 나고 터진 차는 본 적이 없다. 내가 아직 장사해보지만. 사고 나서 온 차가 딱 한 대 있었는데 너무 작업을 잘해줘갖고 그 손님이 여기 또 왔다 그러더라고. 블랙박스 그 이제 보험사 거래하는 블랙박스 가게들 보면 대부분 싼 맛에 하거든. 그냥 잘해서 맡기는 게 아니라 싸니까. 또 내가 아는 데는 뭐 보면 로비들을 하는 애 또 대가 있어요. 또 보험하는 사람하고 또 같이 또 이렇게 같이 일 보내주면 또 술 먹고, 예를 들어서 지금은 뭐 그 사람들이 일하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난 참고로 나는 로비고 노비 활동이고 안 한다. 씨, 아쉬우면 와라 이거야. 잘해줄 테니까. 난 항상 그래. 아쉬우면 와라. 응. 잘해줄게. 고기 사주고 밥 사주고 뭐 그런 거 안 해. 로비. 이웃끼리 밥은 먹어도 내가 반대로 내가 좀 갑과 을의 관계를 만들질 않아. 그냥 똑같이 동반자로 가는 거지. 짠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다. 미리 묶어놓으면 좋지. 근데 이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이게 퍼포먼스야. 이거 뭐 안 감았다고 소리 나고 안 나고 없어. 잡소리 날 일도 없고. 근데 이제 다 뜯고 일하면 좋지.
잡소리 잡으려면 블박 띄면 돼. <laughs> 블박 띄면은 잡소리가 안 나. 이게 2,000원짜리가 한 통이 다, 하나가 다 쓰는 거야. 이렇게 하고 있다. 다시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 전면에 룸, 후면, 중간에 룸, 그러니까 전후면이지. 그러니까 중간에 룸, 전면, 후면. 예, 거기에 있는 등을 뜯고 블박에 꼽았잖아. 꼽아서 뒤로 빼내는 거야. 그 끝까지 가면은 그게 진짜 에어백 간섭 없는 거지. 아니, 그 외에는 옆으로 빼내고 이런 거는 뭐 별로 크게 의미가 없어. 또 누가 또 그렇게 해주냐. 그렇게 해서 여러분 뭐 공임 한 10만 원 더 줄래? 블박 20짜리 사러 왔는데, 그냥 적당한 거 싼 거 사러 왔는데 뭐 그거 해주고 뭐 30만 원 줄 거야? 안 줄 거잖아. 좀 내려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짝바짝 감아서. 힘들어 이게 여러분. 이게 일할 때 이거 어떻게 이걸 하고 앉아있냐. 미리 감아놔야지. 귀찮아. 근데 뭐 다 감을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그냥 앞에 대가리 한 요 후방 여러분 배선 있잖아 여러분. 앞에 한 팔, 뒤에 한 뼘 이렇게 하면 돼. 여기 다 감을 필요가 별로 없어 이거는. 어차피 에어백 자리 지나가기 때문에 굳이 뭐 에어백에 그게 또 이 소리를 잡아주니까 굳이 그렇게 하는 필요가 없다. 이래도 아직도 멀었다 야. 이래도 한 팔도 안 왔어. 근데 제일 이거 감으면서 제일 내가 제일 진짜 싫어하는 인간들이 뭐냐면 이거를 여기다가 띄엄띄엄해서 뭐 띄엄띄엄 대충 두 바퀴 감고 두 바퀴 감고 뭔 지랄이냐 그게? 어? 아 진짜 웃기더라. 그런 새끼들 보면 이해가 안 가. 하지마 그냥 새끼 하기 싫으면은 또라이냐?
무슨 선 감는데 말이야. 여기다가 한 뼘에다가 두 바퀴, 두 바퀴. 뭐야 그게. 안 하는 게 낫지. 그치? 응? 전부 다 감아줘야지 이렇게. 그리고 뭐 이렇게 하기 귀찮으면은 뭐 두들두들 말아갖고 이걸 그냥 탁 감아서 그냥 넣어놓고 나머지는 안 감아주고 뭐야 그게. 그래서 빨리 안 하는 게 나아. 퇴사 여러분 있잖아. 퇴사는 여러분 있잖아. 알지 여러분? 순정차 하듯이, 응? 바싹 바싹 감아주는 게 여러분 그게 FM이야. 또 이거는 또 여러분 이거는 욕하지 마라 여러분. 이거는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쭉 감아서 여기서 딱 내려오고 여기서 케이블 딱딱딱 묶는 거 그건 상관없어. 안 감아도. 어? 알았어 여러분? 누가 잡아주면 편해 일하기가. 아, 이게 여러분 되게 힘들어. 이게 짜증나고 이게 막 귀찮아. 여기서부터 또 감아도 되고. 그래서 발로 밟고, 응? 발로 밟고 이렇게. 뭐 따로 감을 방법이 뭐 있다면 뭐 여기다 뭐 어디다가 뭐 기대도 걸어놓고 그냥 하면 돼. 응? 또 놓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렇게 여기서 어깨 더 놓고 뭐 이렇게 한다던가, 예를 들어서 반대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여기다 놓고, 한다던가. 손님이 잡아주지 않으면 안 돼. 다 감을 필요도 없어 여러분. 이 정도만 하면 돼. 뭐 답을 다 감고 앉아있냐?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이러면은 꼼꼼하니까 돈 받기가 편하다. 이렇게 꼼꼼하게 감아주고. 미리 감아야 돼 이거. 귀찮아. 바쁜데 그걸 뭘 이거라고 앉아있냐.
이렇게 이렇게 의자대로 이렇게 감아놓고, 요렇게. 좋네 이거. 어? 좋다야. 응? 이렇게 놓고 의자에 감아놓고 이렇게. 응? 이러면 되네. 아, 좋네. 야, 죽인다 이거. 어? 편하지? 응, 이러면 이제 가속이 붙지. 발로 밟으면서. 이런 데 와서도 그래. 뭐 그냥 뜨내기들이 주로 그러지. 유튜브 보신 분이나 유튜브 보신 분들이나 뭐 블로그 보고 오신 분들은 나한테 쓸데없는 소리 안 하는데, 어? 어떤 뭐 저또 후잡수라면 하는 사람 와갖고 뭐 여기 와서 인터넷 가격이 뭐 얼마까지 알아봤는데 뭐, 아, 그런 개소리 좀 하지 마. 개소리 제발 좀. 이런 데 와서 인터넷 얘기하고 지랄이야. 이런 데 와서 그 일 못하는 새끼한테 가서 얘기하는 거야. 면상에다 두고. 응? 그리고 선정리 할 줄 알아요? 그렇게 하지 마. 선정리 에편대로 할 줄 아냐고 물어봐야지. 선정리는 다 해. 못하는 게 병신이지. 근데 선정리라는 게 뭐 그냥 선정리 합니까? 그러면 네! 이거야 그냥. 그건 아니지. 선정리 할 줄 압니까? 그러면은 예, 잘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합니다. 정확하게 얘기했는데 할 줄 알아요? 네. 그러면 거기서 하는 놈이 아, 나 못해요. 이래? 이래? 할 줄 안다 그러지? 어? 선정리 할 줄 알아요? 네. 이러지. 이러면 아, 선정리 할 줄 모릅니다. 이래? 응? 후잡스럽게 선정리 할 줄 알아요? 예, 예, 모릅니다. 이러지 않잖아. 그냥 할 줄 몰라도 그냥 네, 할 줄 압니다. 이지랄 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데다가 맡기면 안 된다니까. 정직하게 하는 사람한테 맡겨야 돼. 선정리 할 줄 모르면. 아, 테이프 하면 여러분 다시 말하자면 여러분 퍼포먼스야 그냥. 어? 영상 하나 내가 땡기려고 하는데 난 이렇게까지는 안 해. 어. 전원짝은 이렇게 뭐 다 감아주는데 이거는 그냥 뭐 한 뼘 정도만 앞뒤로 한 뼘씩만 감아주면 돼. 이건 의미가 없어. 이거는 어차피 에어백에다 놓아버리면 에어백에서 다 잡아주는데 뭐 자체로 에어백이 뭐 꼭 재질이 꼭 생리대 재질이잖아, 그치? 어? 생리대 비슷한 재질 아니야?
이게 거의 한 2,000원짜리 다 들어가네. 이것도 안 가면 여러분 있잖아. 내가 또 그만큼 또 2,000원을 더 벌어. 응. 자, 힙하게 했다 오늘 내가. 어? 힙하게 했어. 선작업. 깔끔하지? 이게 후방이다. 이게 전방이고, 근데 이거를 내가 만약에 반대로 했다. 그렇다고 잘못될 일은 없어요. 예. 자, 힙하게 했다 오늘 내가 어? 꼼꼼하지? 이게 진짜 FM대로 배선 정리하는 거야 이게. 근데 이렇게 감아놓고 대충 작업을 하면 또 마찬가지야. 뭐 에어백 간섭 뭐 이런 뭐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뭐 에어백 간섭을 한번 진짜 뭐 해보겠다. 그걸 뭐 피해보겠다. 그럼 전방에서 깔어. 실내등 전방에서 깔아서 중간으로 간 다음에 끝으로 가라고. 그러면 FM대로 하는 거야. 그렇게 안 할 거잖아. 그게 에어백, 진짜 에어백 간섭 줄이는 거야. 예. 이쁘장한 아가씨 텔레비에서 나오네. 저거나 봐야겠다. 여러분 사랑해요.